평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엔 YTN라디오 슬기로운 라디오 생활.
함께하는 세상, 앞서가는 자치행정. 리더의 이야기가 뉴스가 된다. YTN라디오 초대석 씨이오 뉴스토리.
네, 일 부는 슬기로운 자치생활 시간입니다. 매주 수요일 우리 동네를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서 지역의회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 가지고 있는데요. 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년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 시행을 앞두고 각 지방의회에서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경기도 의회에서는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함께 말씀 나눌 분 모셔보죠. 진용복 경기도의회 부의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그 오전부터 라디오 방문해 주심에 감사드리고 오시는 길 뭐 불편함은 없으셨습니까?
뭐 서울 진입하려면 교통은 항상 막히죠. 그냥 그런 부분이 좀, 어, 좀 힘들었습니다.
<laughs> 예, 예. 자, 십 대 경기도의회 후반기 의장단 출범한 지 벌써 일 년째예요. 어, 부의장으로 일 년 동안 많은 일이 또 있었는데 소회가 남다를 것 같습니다만 어떠십니까?
네네. 네, 안녕하세요. 어, 우리 청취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사람 중심, 의회 중심, 의회다운 의회를 열어가는 용인 출신 경기도의 부의장 진용복입니다. 전국 최대 광역의회 부의장이라는 중책을 맡아서 참 책임감이 컸었는데요.
예.
아, 그 중책을 맡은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시간이 일 년이, 일 년이 지나갔습니다.
예.
감회가 새롭습니다. 아, 그동안 저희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피해를 입은 경기도민들에게 다양한 대책을 마련하는데 지금 일 년 동안 좀 분주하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예, 예.
앞으로도 경기도민들의 행복을 위해 더 열심히 일하는 일꾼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 년 참 금방 가죠.
네, 금방 갑니다.
<laughs> 예. 어, 지난 일 년을 돌아보면 그 당연히 코로나십구 빼놓을 수 없을 테고, 어, 현재도 변이 바이러스로 다시 한번 좀 긴장 상태에 있는데 경기도 의회에서도 코로나십구 대응단을 좀 꾸리기도 했잖아요.
네네. 네.
최근에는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십니까?
네, 경기도에도 최근 코로나십구가 갑자기 급격하게 또 확산이 되고 있어서 이 시간 내에도 지금 의회에서는 코로나 대책 회의를 지금 주재하고 있는데요.
예. 그렇군요.
예, 코로나 대책 본부는 감염병 초기인 이천이십 년 일월 초에 저희들이 바로 그냥 준비를 해서 이제까지 그냥 경기도민들에게 무언가 좀 대책을 나누려고 좀 준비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조례를 제정을 해서 재난기본소득도 이 차 재난기본소득을 경기도에 제안을 해서 경기도민들이 혜택을 받는, 아, 일도 있었고요.
음. 예, 예.
그리고 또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 의정활동의 한계는 있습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현장 중심의 의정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예.
아, 민원 현장이 많은 곳을 찾아가서, 어, 민원인들의 애로사항도 청취하는 그런 찾아가는 현장 도의회를 지금 여-, 열어가고 있습니다.
예. 아무래도 코로나십구 때문에 대면 그런 활동이 힘들다 보니까 거기에 따른 또 제약도 물론 있으셨겠어요?
예, 그렇죠. 많죠.
예, 예.
자, 코로나십구에 대응하느라 또 의정활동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지만 그렇다고 또 의정활동을 소홀히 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또 민생이 달려있기 때문에요.
그렇죠. 예, 예. 네.
디딤돌 의회라는 기조 아래 활동한 지난 일 년은 좀 어떠셨습니까?
네, 저희 뭐 의장단에서는 우리 백사십이 명 의원님들이 의정활동을 좀 어떻게 보면 효과적으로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는 게 저희들이 임무 중에 하나인데요.
예, 예.
아, 경기도 의회는 회의실 공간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음.
의원들이 수에 비해서 회의실 공간이 부족해서 그 의원님들이 그 애로사항을 아, 제가 받아들여서 저희 부의장실을 의원님들이 수시로 편하게 들어, 저, 드나들면서 회의도 하고 정, 예, 정담도 나누고 그리고, 어, 의원님들 애로사항도 청취하는 소통 공감의 장으로 만들어 왔습니다.
예. 예, 예. 아, 거기서 회의도 하고요. 예. 예, 예.
그것이 좀 기억에 남고요. 또 하나는 지난 일 년간 지방의회의 최초의 도전이라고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을 만들어냈는데요.
음.
아, 조례에 근거해서 지난해 시월에는 지방자치분권발전위원회를 출범을 시켰고요.
예.
올해 사월 달에는 아, 북부 분원 설치를 이끌어냈습니다.
음.
그리고 또 지금 저희 의회가 아, 최초의 지방의회가 의, 선거로 해서 출발이 된 지가 벌써 칠십 주년을 맞이해서 칠십 주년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의회사 연구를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제가 그 경기도 의회와 인연이 좀 깊은 게 한 삼, 사 년 전에 그 의회 그 분들에게 좀 간단하게 교육을 하는 그런 좀 시간이 있어서 제가 많이 갔었습니다, 거기를.
아, 그러세요? 예, 예. 아, 예, 예, 예. 스피치 교육 같은 겁니까?
근데 그, 예, 스피치 교육인데 그 진짜 그 의회의 공간이 좀 협소하다 이런 생각을 제가 받았거든요.
예, 예. 예, 예,
의원님들이 막 다 이렇게 좀 좁은 데 모여 계시고 좀 그랬는데 이제 지금은 부의장실을 개방해서 많은 분들이 좀 편하게 회의도 하고 그러십니까?
예. 예. 네, 그래도 공간 하나가 좀 약간 확보된 거라 많은 뭐 혜택은 없어도 그래도 의원님들의 숨통은 그래도 좀 터졌다 생각을 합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자, 그 지난해 부의장 선출되셨을 때 제가 인터뷰를 좀 참고를 했었는데 당시에는 의회 정치의 독립성을 좀 키워나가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음. 네네. 음, 예, 예.
어, 내년도 지방자치 큰 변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네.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이 이제 시행될 예정인데 때마침 그 지방의회 개원이 올해로 삼십 년쯤이 어, 됐습니다.
네네. 예, 예.
이 시기에 변화를 좀 마주하는 감회도 남다를 것 같은데 어떠십니까?
네, 지방의회가 부활된 지 벌써 올해로 삼십 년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립의 나이가 된 거죠.
아, 예, 예, 예. 예.
예, 자기의 뜻은 스스로 세울 그런 나이가 됐는데요.
예.
지난해 말 극적으로 그냥 국회의 문턱을 그냥 통과를 시켰습니다.
음.
예, 그래서 정말 삼십이 년 만에 개정이라, 개정이라 지방의회의 독립성을 강조하는 그런 의미로 봤을 땐 굉장히 좀 의미가 남다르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래서 경기도의회에서는 아, 조례에 근거해서 어, 발족한 지방자치분권발전위원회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지방의회 인사권 독립과 아, 정책지원 전문 인력 등의 지방의회 역량 강화를 위해서 실질적인 자치분권 실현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아, 그리고 또한 각종 홍보를 통해서 국회나 중앙정부의 자치분권의 실현의 두 번째 단계인 지방의회법 제정을 지금 준비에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예, 예. 어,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의회 정치의 독립성을 키워나가겠다 이런 포부를 밝히셨는데 일 년이 이제 지났어요.
예. 네. 네, 예, 예.
어, 백 점 만점으로 우리 부의장님의 활동은 몇 점으로 스스로 평가하시겠습니까?
아, 스스로 평가하기에는 좀 부끄럽고요. 그냥 평가는 다른 분들이 해주는 게 평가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래서 그 평가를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
예. <laughs> 제가 계란 질문 드렸습니다. <laughs> 자, 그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 시행과 관련해서 지방의회법도 마련돼야 한다 이런 의견을 이어오고 계신데 현재 그 지방의회법이 없는 상황입니까?
예. 예, 예. 네네. 예, 현재는 지방의회법은 없습니다.
어, 예.
예. 지방자치법에 한 줄 정도 지방자치단체에는 지방의회를 둔다라고 명기가 되어 있고요.
예. 예, 예.
어, 같은 대의기관인 국회를 견주어 봤을 때 국회는 국회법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지방의회도 지방의회 독립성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지방의회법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올해 일월 달에 지방자치법 개정으로 자치분권 추-, 추진의 발판은 마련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어, 마련됐지만 한계는 분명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예.
다시 말씀드리면 지방자, 지방의회 인사권의 경우, 어, 지방의회 의장에게 임명권은 부어졌, 주어졌는데 조직 편성권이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어, 임명권은 주어졌는데 편성권이 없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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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직 편성권이 없기 때문에 이런 한계를 보완하기 위해서는 실질적인 지방의회의 위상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아, 조례 제정의 범위도 확대가 돼야 되고요.
예. 예.
그리고 의회 경비에 대한 독립 편성권도 부여가 돼야 됩니다.
아.
또 아울러 인사청문회의 실효성 부분도 확보가 돼야 되는 물론이고 교섭단체 구성에 대한 법적 근거 마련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음.
그리고 또 하나는 감사원의 감사 청구권 신설 등을 통해서 지방의회법이 반드시 제정돼야 한다는 것이 저희들의 입장입니다.
예. 지금 말씀하신 내용 들어보니까 좀 인사나 예산, 감사 부분의 그 법적 근거가 좀 없다 보니까 좀 활동하고 운영하시는데 제약이 많겠습니다.
예, 예. 제약이 많습니다.
예.
예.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 시행에 대해서 기대 반, 또 뭐 풀어야 할 과제 반이다 이런 지적도 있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준비를 하고 계십니까?
음. 예, 예. 아, 제가 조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조례에 근거해서 지방자치분권발전위원회가 구성이 됐는데요.
예.
제가 그냥 총괄 추진단장을 맡고 있습니다.
음.
여기서도 그냥 의회 인사권 독립과 더불어서 정책지원 전문 인력 도입 등과 관련해서 시행령에 지방자치법이 제대로 반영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그거에 대해서 좀 노력을 하고 있고요.
예. 예.
그리고 경기도의회는 자치분권발전위원회는 세 개 분과위원회가 있습니다.
거기는 자치분권, 자치행정, 재정분권위원회 세 개 분과가 있는데 그 위원회에 소속된 업무를 여기서 소상히 지금 어, 연구도 하고 논의도 하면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음. 음. 예.
이것은 어, 지방자치법이 전면 개정됐지만 아쉬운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세 개 분과위원회에서 지금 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